네, 오늘도 이 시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뭐 지수가 약간 꺾였죠. 근데 뭐 그렇게 모르겠어요. 일단 이 저항대를 넘는 게 보통 쉽지가 않을 거라는 생각도 있고, 그 다음에 뭐 2170에도 또 있기 때문에 일단 뭐 시장은 이렇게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일단 상승 모멘텀이든 하락 모멘텀이든 일단 준비하고 있는 것 같고요. 오늘 뭐 외국인만 이렇게 샀죠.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하고 기관이 다 매도를 했는데, 또 여기도 일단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고, 일단 별 특이한 부분은 일단 지금 현재까지는 보이지 않는 것 같고요. 일단 지금 그 수급으로 본 어떤 그 섹터를 다시 한번 더 간략하게 보고요. 진행을 할게요. 제가 이제 한 며칠, 요번 주 들어서는 아마 계속 말씀드린 것 같은데, 대형주 위주의 어떤 시장이다 라고 일단 계속 말씀을 드리고, 대형주는 이제 거의 정리해 나가는 어떤 그런 입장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화학 섹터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어느 정도 좀 약간 계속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뭐 하지만 뭐 기관이 좀 팔았지만 그래도 외국인이 계속 잡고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고요. 철강금속도 이제 좀 어느 정도 이제 많이 들어왔다 싶은 어떤 그런 분위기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한 몇 주 연속 계속 이렇게 철강금속을 계속 뺐었는데, 뭐 어떤 조정이 들어올 때도 됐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듭니다. 그리고 이 전기전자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참 예상보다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강하게. 뭐 삼성전자, LG 하이닉스, 뭐 LG 디스플레이, 뭐 기타 이런 어떤 한국의 IT 쪽에 상당한 어떤 그 저가 매수세가 엄청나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특별히 이제 대형주 쪽으로. 그쪽에 이제 좀 약간 크게 가격 변동성은 없지만 아무래도 그쪽에 수급이 들어가니까 그래도 이게 가격 자체가 이제 상승하는 어떤 그런 모멘텀은 좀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가스업도 뭐 계절적인 요인, 그래서 일단 있는 것 같고, 건설 같은 경우에는 아직 뭐 기관은 계속 매도를 하고 있지만 어쨌든 계속 가지고 홀딩을 좀 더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확실하게 이제 수급이 빠져나간다는 어떤 그런 <clears throat> 시그널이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가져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금융업, 이것도 이쪽도 체크도 계속 봐야 될 것 같고, 어제랑 거의 동일합니다.
어제랑 좀 다른 부분이, 일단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락 문화 부분, 좀 약간씩 그 소규모 매도는 좀 있는데, 미중 무역도 그렇고 지금 이제 북한의 움직임도 그렇고 오락문화, 글쎄요, 이게 중국이 좀 풀려주면 좀 괜찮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어쨌든 이 섹터 자체는 뭐 계속 상승해야 될 어떤 그런 섹터인데, 단기적으로 일단 수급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죠. 그 외 섹터는 지금 현재 보기는 어제는 뭐 제약까지는 좀 봤는데, 일단 좀 이게 양매도가 나오면서 좀 약간 오늘 그 약간 조정을 많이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정도 한 100억 정도, 한 70억, 80억 정도 되는 돈이 기관하고 외국인이 매도를 했는데 아마 그게 크게 아마 마이너스로 전환한 어떤 그런 부분이 있을 거예요. 코스닥 자체가 지금 현재 지수가 이제 빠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약간 안 좋은 모습이었잖아요. 어쨌든 지금 현재 종합지수는 코스피의 어떤 이 부분을 대형주 쪽을 좀 더 지켜봐야 되겠다. 이런 어떤 느낌이 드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거는 바로 그 우리 이 외인 매수세로 본 어떤 관심종목을 한번 살펴볼게요. 그러고 나서 이제 어제 것도 한번 살펴볼게요. 그 시간 되면. 지금 SK하이닉스 아까 우리 섹터 분석할 때도 전기전자 쪽에 많이 들어왔는데, 그 삼성전자보다는 아무래도 이 SK하이닉스에 들어오는 폼이 좀 더 시그널이 강하다라고 저는 좀 추측을 주고 있는데, 대형주죠. 그렇죠? 그 다음에 LG화학 어제도 나왔고, 어제는 이제 LG화학하고 SDI가 있었는데, SDI가 오늘은 안 보이네요. 뭐 이 2차 전지주가 사실은 좀 많이 오늘 수소차 테마가 좀 뜨면서 많이 좀 하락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전기 배터리뿐만 아니라 다양한 포트폴리오 갖고 있다 보니까 뭐 아직 여전히 계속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금융지주도 뭐 있고요. 신한지주 어제도 나오고 오늘도 나오고, 대한항공 오늘 참 많은 상승을 해줬죠. 이게 저번 주부터 이렇게 시그널 자체가 좋았고, 주간으로 봤을 때도, 그 다음에 그 이틀 전부터, 3일 전부터 일단 좋았고, 오늘도 좋았다는 거죠. 이틀 전부터 좋았고. 그래서 아직까지 시그널을 통해서 확인해, 그냥 시그널을 해석해 본다면, 일단 그 세력 간에 전혀 이 대한항공에 대해서 일단 팔거나 아니면 뭐 차익 실현하고자 하는 어떤 그런 부분보다도 오히려 협력해서 더 올리고자 하는 어떤 매수하고자 하는 어떤 세력이 다 강하다라고 지금 파악이 됩니다. 그리고 현대제철 계속 나오죠. 이 제철주 아까 철강금속 쪽에 좀 약간 약하긴 약한데, 현대제철에 아마 이 몇몇 종목에만 아마 계속해서 이렇게 수급 자체가 모이는 어떤 그런 현상 때문일 겁니다. 그 다음에 삼성증권, 뭐 증권 쪽 좋아하시는 분들 좋을 것 같고, 대우, 미래, 에셋대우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금융지주. 오늘은 딱 보니까 이제 금융 쪽 관련된 많이 나오네요. 아까 그 저희가 섹터 분석에서도 확인했다시피 금융주, 금융 섹터, 이쪽에 수급이 많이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두산인프라코어도 은근히 좀 많이 이렇게 은근하면서 이렇게 좀 올라가는 어떤 그런 부분이고, NH투자증권, 뭐 가스, 이건 아까 전기가스 쪽의 섹터의 대표 케이스죠. 그 다음에 SK네트웍스, 참 오랫동안 나왔고 한 2주 넘게 나왔는데 언제까지 갈지는 일단 또 지켜봐야죠. 이게 아직까지 그 시그널 자체가 뭐 계속 유효하니까. 그 다음에 간만에 민앤지라는 게 일단 이필타업에서 나왔는데, 수급 자체는 이제 뭐 수급량 자체는 크진 않은데 일단 이 회사의 규모에 비하면 뭐 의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앤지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개인적도 관심권에 사정권 안에 놔둬야 되겠네요. 아직까지 좀 더 지켜보는 의미도 있겠지만 일단 관심권에 놔둬야 되겠다. 위메이드도 지금 그렇죠. 대한해운 계속 나오죠. 현대 이하 이건 아마 미세먼지 관련돼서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파트론, 5G 관련돼서 좋습니다. 기업 규모에 비해서 상당한 금액이 지금 투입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의미 있는 금액이. 그래서 파트론, 관심종목 두어야 될 것 같고, 오스템임플란트 계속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이버카페 상장이네요. 제이엔케이히터. 이게 아마 신규 상장 종목 같은데, 그래서 이게 신규 상장 종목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이제 시그널 자체가 좋기 때문에 일단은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상장했다가 아마 개인이 팔면서 아마 외국인하고 기관이 아마 집중 아니라 그냥 매수하고 있는 종목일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참 사실 이렇게 1, 2억 이렇게 들어오는 이런 종목에는 사실은 좀 미덥지 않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좀 이렇게 잘 안 하는 편이지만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은 하셔도 될 것 같고, 유안타 증권은 좀 작다라는 생각이 들고, CJ헬로가 괜찮네요. 어제도 그렇고 요번 주에 계속 나오는 것 같죠? 그렇죠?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이렇게 모멘텀을 한번 받으면 쭉 계속되는 어떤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DB손해보험은 좀 아닌 것 같고, 좀 지켜보고 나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제 간략하게 관심 종목을 좀 살펴봤는데, 지금 이 종목들은 또 제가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한번 놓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걸 지금 제가 이 필터를 이렇게 풀게 되면 사실 이게 전체 종목이 한 100개 정도 됩니다. 오늘 의미 있는 수급이 들어왔다고 보여지는 외국인이 매수한 종목은 한 100개. 이것도 외국인이 매수한 전체 종목이 아니라 그것도 필터를 한 거죠. 그렇죠? 했는데 100종목이 나왔고, 그 100종목 중에 이렇게 시그널들이 좀 잘 잡히는 거, 그런 걸 위주로 하다 보니까 한 몇 종목 안 나왔는데 그게 상당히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걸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우리가 구매했던 내용을 보면, 오늘은 이제 사실은 주가 지수가 여기 이제 한번 보죠. 주가 지수가 오늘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코스닥 하락, 코스피는 조금 약간의 상승인데 크게 이제 그건 없지만, 일단 아직까지 외국인 같은 경우는 한 58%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기관도 한 56%, 금융투자가 잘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여러 어떤 매수 주체 중에서도 개인은 여전히 최하위권에 머물고 있다. 다들 많이 벌고 있을, 이 연금이 제일 하위네요.
우리나라 연금이 개인보다 못합니다. 최근 15일 정도 봤을 때. 어쨌든 좀 이게 좀 문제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그 지수가 하락을 하다 보니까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일단 코스닥이나 이제 코스피나 일단 상승하는 종목은 오늘 수소차 외에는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오늘 상승한 종목은 보니까 SK네트웍스하고 대한항공이 제일 많이 올랐죠. 그 다음에 아이센스, 어제 추천, 엊그제죠. 이건 엊그제 16일날. 그 다음에 어제 추천한 것 중에서는 SK네트웍스 다시 들어왔고, 그 다음에 대한항공, CJ헬로가 이렇게 되네요. 근데 아까도 지금 오늘도 CJ헬로 또 나왔었죠. 파트론은 지금 현재 이렇게 나왔는데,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이 빨갛게 이렇게 소개된 거는 이렇게 중첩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일자별보다도 일단 저는 이제 이게 좀 하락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게 정말 이게 의미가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 제가 보면 이게 만약 예를 들면 파트론을 한번 우리가 한번 볼까요? 파트론. 이게 이제 모든 종목이, 여기 있는 종목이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종목이 다 상승하는 건 아닙니다. 일단 제가 이렇게 아무리 이렇게 필터 타고 이렇게 sorting하고 그 다음에 이런 어떤 시그널을 보여줬다 하더라도 그 종목이 100% 상승한다는 부분 없고 어떤 지수에 따라서 다 움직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런 어떤 시그널이 나오고 이렇게 필터 아웃된 이런 종목들의 일단 그 속 내용을 좀 이렇게 들여다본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파트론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나왔죠. 폭발 나왔다가 일단 이런 수급 자체는 지금 현재 유효하죠. 그렇죠? 그러면서 차트를 한번 볼게요. 차트를 보면 올라가다가 지금 전 고점에서 지금 현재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있는 어떤 그런 상태인데, 제가 볼 때는 이 주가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무한정 이렇게 일직선 올라가는 그런 강한 종목은 많지는 않고 어차피 이렇게 조정받으면서 올라가는데, 얘의 주봉을 보면 지금 현재 상당히 의미 있는 이런 어떤 그 21선, 61선도 다 통과하고 60주선이죠. 예. 의미 있는 선을 통과하고, 그 다음에 이 해당 주식의 위치를 또 확인해 보면 이게 모든 뭐랄까 뭐죠? 저항과 지지가 같이 이루어지는 이 선 있죠. 이 선.
저는 뭐 이거 다 볼 수 있는 그건 없지만 어쨌든 이 선 여기에 지금 걸쳐 있기 때문에 이거가 떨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2000 언제부터 쌓인 게 2014, 15, 16, 17, 18년도까지 이렇게 쌓여 있는 이 저점인데 이걸 깨기는 쉽지가 않을 거다. 그런 어떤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위치를 보면 지금 현재 사는 게 꼭 비싸게 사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내려가는 것도 하방 경직성도 어느 정도 확보가 돼 있고, 우상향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또 이벤트가 나온다면 되겠죠. 그 이벤트라는 게 물론 여러 가지 뭐 회사에 대한 어떤 좋은 소식도 들려야 되겠지만 이 수급이 받쳐줘야 돼요. 외국인 수급뿐만 아니라 기관 수급도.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오늘 빠진 거는 이 짧게 보고 자꾸만 너무 하루하루 이렇게 봉차트만 보고 이렇게 하면 좀 너무 매물 시야가 좁아질 수 있으니까 이런 걸 이렇게 본다 그러면 지금 오늘 빠진 거 뭐 내일도 빠질지 아닐지 오를지 모르겠지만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근데 어쨌든 이걸 돈을 벌어서 일단 이걸 매도를 하는 게 맞죠. 그렇죠? 그래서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지금 이제 철을 잘 만나니까 이게 16일 날 매수했으면 지금 얼마예요? 오늘도 올랐으니까 그때 하신 분들은 6.7%고 지금 오늘은 3.7% 이렇게 6.7% 10% 내면 이 종목에 대해서 어느 정도 비중을 실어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걸 이제 차익 실현하고 그 다음에 다음 이렇게 뜨는 이런 파트론이나 이런 종목 또 섞여 나면 또 이렇게 실어버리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 이거는 제가 지금 뭐 모르겠지만 언제까지 이렇게 계속 또 보여드릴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확인해 나간다면 충분히 뭐 여러 종목이 좀 이렇게 포트폴리오에 담아져 있더라 하더라도 충분히 관리하면서 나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시장에서 살아남는 건 돈을 버는 거고, 그 다음에 돈이 주어졌을 때 그 돈을 이익 실현을 하는 게 중요한 거고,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보면서 계속 한 며칠이 될지 아니면 뭐 좀 길어질지 모르겠지만 이걸 계속 보여드릴 테니까 볼 수 있는 대로, 아니면 뭐 다른 게 바쁘면 다른 걸 할 수 있는데 어차피 계속 보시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일단 이 방송을 일단 지금 하기 전에 지금 이게 외인 매수세로 보면 이게 옛날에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어떤 그 상황이 있는데 사실은 저번 주에 좋았는데 요번 주에 좀 안 좋아지는 어떤 그런 뭐 지금 시그널 분석을 통해서 또 다르게 또 볼 수 있는 부분들도 있는데, 일단 뭐 어쨌든 지금 저는 제가 볼 때는 이런 부분을 계속 설명 좋은 게 될 것 같아요. 오늘 들어왔으면 오늘 들어온 이 시점부터 계속 이렇게 시그널, 모멘텀을 발생돼서 계속 갈 수 있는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위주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짧지만 이런 어떤 짧은 종목들이 상당히 어떤 강하다라고 보시고, 일단 다 뭐 확인하실 수 있으면 다 확인하시면서 이렇게 차트도 보고 이렇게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도 좋은 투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